안녕하세요, 바니쌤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추워요. 진짜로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운동 가기 또 너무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준비한 홈트레이닝 유산소 운동입니다. 또 유산소를 뛰어야 심폐도 강화되고 기타 붓기도 빠지는데 사실 밖에도 뛸 수가 없고 헬스장 가기까지가 너무 힘들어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루틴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오늘의 준비물은 이렇게 뭔가 밟을 수 있는 약간 높은 게 필요합니다. 저는 스텝박스를 이용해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집에 있는 뭐 책이나 미끄러지지 않게 조금만 뭘 조심해서 따라 해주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부터 이게 걷는 것부터 점진적으로 뛰는 거, 그리고 중간중간 런지와 스쿼트 같이 하체를 단련할 수 있는 게 나온답니다. 자, 먼저 하체를 많이 쓸 거라 이렇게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해주고 갈게요. 발끝을 당긴 상태에서 무릎 붙여주시고 여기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게끔 발목도 한번 쭉 꺾어주세요. 그래서 종아리와 발목 동시에 한번 이렇게 스트레칭. 중심 잡기가 힘들어서 옆에 벽이 있다면 벽을 잡고 따라해 주세요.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발등 한번 포인으로 무릎 붙이고 스트레칭. 두 번째는 발끝 flex 꺾어서 스트레칭. 몇 번 반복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블럭 위에 발 하나 올려주시고 이렇게 발끝을 꺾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힘들다면 무릎을 약간 구부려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인사하듯이 안녕하세요 하고 허리를 최대한 핀 상태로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5개만. 꼬리뼈를 치켜들면서 무릎 뒤랑 허벅지 뒤, 엉덩이 뒷면이 늘어나게끔. 자, 등이 구부정해지지 않게 되게 정중하게 인사하는 느낌으로 갈게요. 이렇게 3개. 자, 4개. 한 번 더. 5개. 내려가셔서 이번에는 버티고 있는 쪽에 무릎을 약간 구부려서 더 뒤에가, 허벅지 뒤가 늘어날 수 있게끔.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갈게요. 발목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당겼습니다. 자, 천천히 인사 5번만. 하나, 으아. 최대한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양손으로 골반뼈를 잡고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정면을 바라보려고 할게요. 힘드신 분들 앞에 무릎 약간 구부려 주셔도 좋습니다. 더 많이 숙여주실수록 좋아요. 자, 5번째 멈춘 상태에서 앞다리 최대한 피려고 하고 아래에 있는 무릎 구부려 볼게요. 5초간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올라와 줍니다. 아, 벌써 무섭지만 자, 힘을 내서 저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가볍게 약간 가벼운 달걀 하나 쥐었다 생각하고 자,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 볼게요.
자, 오른발 왼발 순서대로 10번을 한 번만 걸어볼게요. 편하게 한 개, 둘, 숨은 여러분들이 쉬고 싶은 대로 편안하게 쉬세요. 4개, 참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5개, 여섯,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아홉, 열. 자, 이제 빠르게 10개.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빠르게 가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발 왼발부터 가볼게요. 쉽죠? 하나, 둘, 서서히 심박수가 올라가고 <laughs> 있어요. 4개, 다섯, 여섯. 근데 이런 집에 스텝박스 하나 있으면은 유산소 운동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벌써 숨이 차요. 아홉, 열. 자, 빠르게 갈 거예요. 시작. 이렇게 하나, 둘. 팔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드시면 붙이세요. 다섯, 여섯, 일곱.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동작은 오른발 짚고, 자, 이렇게 만세하면서 knee up 동작. 무릎을 최대한 가슴까지 끌어올릴 거예요. 바로 갑시다. 자, 하나, 10개 갈게요. 둘, 셋, 넷, 다섯, 가슴도 활짝 열어지게끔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더 끝까지 올려주세요. 아홉, 열. 자, 반대발 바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자동적으로 또 배에 힘 들어가죠. 다섯. 자, 여섯, 일곱, 여덟, 여덟입니까요? 자, 아홉, 열. 벌써 숨이 차요. 근데 또 쉬면 안 돼요. 유산소 포인트 바로바로 알죠, 여러분? 자, 런지를 중간에 하나 낄 거예요. 자, 오른 다리는 우리 스텝박스 중앙에, 그 다음에 뒤에 다리를 어깨 너비 한 2배 널찍하니 벌려요. 그 다음에는 까치발을 들어주세요. 천천히 앉아볼게요. 상체를 숙이지 말고 최대한 꼿꼿하게 세워서 뒤에 있는 허벅지가 늘어나고 이 앞쪽 다리에는 밀어내는 힘을 쓸 수 있게끔 10개 갈게요. 자, 시작. 하나, 손 허리 얹던지 가슴 앞쪽에 이렇게 잡던지 편하게. 셋, 넷, 배 힘 주시고 다섯. 자, 여섯, 일곱, 벌써 붓기 빠지고 있죠. 여덟, 자, 아홉, 한 번 더. 열, 발 바꿔서 바로 갈게요. 쉬지 마세요. 다리가 부들부들 떨려야 돼요. 시작. 자, 하나, 둘, 셋, 발가락 힘 꽉 주세요. 아치가 무너지지 않게. 다섯, 자, 여섯, 누가 머리 위에서 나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허리 펴고, 일곱, 여덟, 자, 아홉, 열. 자, 내려오셔서 이번에는요, 한 발 짚고 몸틀기. 헷갈리니까 계속 한쪽 방향만 가고 반대 갈게요. 10개, 10개 갑니다. 시작. 하나, 셋, 넷, 둘. 약간 상체를 숙여서 복부도 같이 살이 빠질 수 있게. 4개, 다섯, 여섯, 팔 옆으로 쭉 뻗어주시고 더 숙여서. 자, 일곱, 여덟, 아홉, 다리 빵빵 스트레스 받는 만큼 차주세요. 한 번 더. 열, 바로 반대 시작. 하나, 상체 앞으로 구겨 넣어주시고, 자, 셋, 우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가볼게요. 자, 아홉, 하나만 더, 열, 우와. 자, 또 쉴 것 같지만 쉬시면 안 돼요. 옆으로 여러분 돌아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다리를 우리 어깨 간격에서 발끝만 살짝 30도 정도 벌려주시고 앉아서 스쿼트 했다가 후 올라와서 한 2초가량 버티는 동작 10개, 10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숨을 한번 골라볼까요? 친구들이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이렇게 예쁜 운동복을 선물해줬습니다. 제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이 하덱스 거 많이 입는 거 보고 또 찰떡같이 몇 개를 선물해줬는데 천천히 여러분께 뽐내볼게요. 가영씨, 엄지씨 고마워요. <laughs> 자, 천천히 내려갔다가 홀딩 하나, 둘, 자, 손 그렇게 허리에 잡으셔도 됩니다. 하나, 후! 버팀으로써 우리 옆에 중둔근과 함께 밸런스 능력과 함께 복부인 같이 길러봐요. 후! 4개. 자꾸 흔들리면서 떨어지려고 할 거예요. 그래도 버티고. 자, 여섯. 자, 일곱. 조금씩 안정적으로 감이 오죠. 자, 여덟. 아홉. 더 버틸 수 있는 분들은 위에서 마지막에만 한번 5초만 버텨볼게요. 우리. 마지막 10번째 스쿼트 했다가, 자, 5초. 5, 4, 3 버티세요. 2, 1. 좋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고 반대편 가볼게요. 자, 하나, 2초씩만 둘, 버티기. 버티는 쪽 한쪽이 잘 되고 한쪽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우리가 자세가 평상시에 불균형하면 골반이 틀어짐과 여러 가지로 인해서 불균형이 올 수 있어서 이렇게 외발 버티기 해주시면 좌우의 밸런스를 좀 맞춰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여섯. 후, 벌써 또 땀이 비 오듯이 흘러요, 진짜. 자, 일곱, 여덟. 이렇게 무산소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섞어서 해주시면 훨씬 더 짧은 시간에 운동 효과가 좋겠죠? 으아! 한 번만 더. 10개 하고 5초간 홀딩 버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끝날 줄 알았겠지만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하나, 둘. 유산소 했으니까 무산소 운동 해야죠. 우리 요거로 일단 이 시리즈 마무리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개 여러분 쾅쾅 대면 밑에 층에서 올라올 수 있잖아요. 배에 힘을 주고 최대한 이렇게 위로 가는 느낌으로 20번 가볼게요. 손도 부딪히면서 시작. 하나, 둘, 소리가 거의 안 나게 알겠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파이팅 넘치게 해야겠죠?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우. 자, 올라오셔서 숨을 좀 고를게요. 자, 지금 높은 곳에 다들 계시잖아요. 이렇게 한쪽 무릎을 구부려서 종아리 뒷면이 늘어날 수 있게 10초간 유지. 항상 운동 처음과 시작에는 워밍업과 마무리가 있어야 되는 거 알죠? 갑자기 중간에 딱 멈춰버리면은 어지러운 빈혈 같은 게 올 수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 항상 조금이나마 쌓였던 젖산, 피로물질이 빠질 수 있게 이렇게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해 주셔야 됩니다. 가빠졌던 숨도 조금 쿨 다운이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는 다리 어깨 너비 벌리셔서 후 앞으로 살짝 툭 떨어뜨려 볼게요. 이거 근데 저만큼 내려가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물론 좀 팔이 길고 <laughs> 다리가 짧은 이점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 옛날에 요즘도 이거 하나요? 체육 시간에? 있나? 아, 나 이거 맨날 1등 했었는데. 아, 진짜. 그때는 몰랐지, 내가 다리가 짧은 걸. <laughs> 여러분 요 정도는 근데 유연하셔야 또 허리도 안 아프고 하는 거 아시죠? 안 되시는 분들은 또 유산소 운동하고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유연성이 좀 증진되기도 하거든요. 아, 갑자기 생각나는데 우리 운동 시작 전에 한번 해보시고 끝나고 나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훨씬 더 쫙쫙 늘어난답니다. 자, 오늘의 유산소 시퀀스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간단하게 한 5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이 사이클을 한 바퀴 더 돌면 딱 10분을 채울 수 있겠죠? 보니까 좀 그런가? 이런 계단이 없으신 분들은 10분 됐어요. 아, 그럼 딱 10분. 10분 정도만 해도 우리 건강 유지 정도에는 굉장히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여러분. 물론 더 하신다면 좋겠지만 하루 10분으로도 충분한 거 아시죠? 아파트 계단이나 우리 빌라 계단에서 남들 없을 때 조용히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